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의 배경을 보면은 참으로 어, 끔찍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람왕 베다, 벤하닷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의 전 군대를 이끌고 어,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습니다. 적군에 포위당한 이제 사마리아 성은 들어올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는 이런 지경이 되었고, 당연히 곡식이 떨어지게 되었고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그 참혹한 상황이 성경에 쭉 기록이 되었는데요. 두 가지 종류로만 말씀을 드리면, 첫째로는 먹을 수 있는 음식, 곡식 값이 엄청난 값으로 뛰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쌈으로 성중이 크게 줄여서 나귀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여기 보니까 나귀 머리가 값이 매겨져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귀를 부정한 동물로 여깁니다. 그래서 돼지처럼 먹지 않는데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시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사실 굉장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때에 불결하게 여기는, 이상하게 여기는 그런 행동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나귀 자체도 먹지 않을 뿐더러 또 나귀 머리 같은 것은 너무나 흉측하지 않습니까? 뼈만 있는 부분입니다. 율법에서도 먹지 못하게 하고 또 살 수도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나귀 머리 하나 값이 얼마냐? 쉽게 말하면 노동자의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돈을 줘야 살 수 있었다는 거죠. 일 년 번 돈을 다 줘야 살 수 있을 정도로 기근이 극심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비둘기 똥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실제로 비둘기 똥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주 그 사람들은 소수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팔레스타인에 있는 그 식물 종류로 봅니다. 이 식물 종류가 꽃이 필 때 비둘기 똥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콩이라든지 어떤 곡식 종류 아니면은 하찮은 음식물 쓰레기로 이렇게 비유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별 볼 일 없는 하찮은 음식인 거 틀림없는데, 이걸 일 리터, 일 리터 분량은 얼마나 작습니까? 이거 살려면은 노동자의 한 달 월급을 다 써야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비유해 보면 얼마나 이 비싼 값입니까? 살 수도 없고 구할 수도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뿐이 아니라 더 참혹한 상황이 바로 뒷부분에 나와 있는데요. 하루는 이스라엘 왕 여호람 앞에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울부짖으며 찾아왔습니다. 왕이여, 저를 좀 돌아보옵소서. 분명히 먹을 걸 달라는 걸로 예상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뭘 도와줄 수 있겠느냐, 하지만 들어보자 해서 들어보는데 기가 막힌 얘기를 합니다. 한 여인이 찾아와서 말하기를, 너에게도 아기가 있고 나에게도 아기가 있으니 오늘은 네 아기를 잡아먹고 다음 날엔 내 아기를 삶아먹자.
너무나 사람이 배고프고 정신이 없다 보니까 이 판단력이 흐려진 거예요. 여러분, 멀쩡한 정신 갖고 어떻게 자기 자식을 삶아 먹습니까? 그런데 거의 뭐 아사 직전에 놓이다 보니까 인간성이라고는 조금 더 찾아볼 수 있는 지경이 되어서 합의를 보고 먼저 자기 아기를 삶아서 먹었다는 거예요. 이 먹고 나서 보니까 이제 눈이 좀 돌아왔겠죠. 어쨌든 다음날 보니까 정신을 차린 거예요. 이 사람이 자기 아기를 감추고 내어주지 않는 겁니다. 얼마나 후회가 됐겠어요. 얼마나 억울하고 분했겠어요. 그래서 왕에게 와서 이걸 좀 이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거예요. 어떻게 풀어달라는 거예요? 그 집 아기를 끌고 와서 잡아먹게 해달라는 건지, 아니면 내 아기를 좀 살려달라는 건지. 여러분, 이렇게 해괴망측한 일들을 벌인 것이 오늘 사마리아 성중에서 일어났던 이런 사건입니다. 얼마나 끔찍하고 참혹하고 뭐 상상할 수 없는 이 환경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오늘 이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 처처 도처에서는 지금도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끊임없는 비인간적인 학살과 기근과 고통 속에서 억압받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꼭 먹는 문제가 아니라 할지라도 부모가 자식을, 또 자식이 부모를 고소하고 죽이는 일들을 우리는 신문에서 매일같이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아기를 마치 이 쓰레기통에 버리듯이 자기가 낳은 아기를 얼마나 많이 갖다 버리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런 끔찍한 세상, 참혹한 세상. 정말 어떤 사람은 뭐 이 땅에서 살고, 살고 싶지 않다고 뭐 다른 나라 가봐도 다른 나라 가도 별 볼 일이 뭐 있겠습니까? 이 끔찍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는 정말 고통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사마리아 성중에 아름다운 소식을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아름다운 소식을 주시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름다운 소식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아름다운 소식을 구하고 있다면 그 아름다운 소식이 무엇이겠습니까? 아픈 분은 낫는 것이겠고, 또 어떤 고통받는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가 해결되는 소식이겠죠. 사마리아 성중에서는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하는 것은 양식의 풍부함이 바로 아름다운 소식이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소식을 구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사마리아 성중에 임했던 아름다운 소식이 현실이 된 것처럼 우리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 아름다운 소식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름다운 이 소식이 하나님의 말씀, 소망의 말씀이 전해졌을 때 이것을 내 것으로 삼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내 것으로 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소망의 말씀이 내 말씀이다 하고 내가 믿고 이 말씀, 아름다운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이것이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니까 이 아름다운 소식을 누리지 못한 사람도 나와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은 늘 아름다운 소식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 분인데 그 말씀을 이제 우리가 받고 우리가 누리는 그 비결에 대해서 짧게 두 가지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아름다운 소식이 내게 선포되어졌을 때 그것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나 성경을 읽을 때나 하나님께서 내게 어느 날 소망의 말씀을 팍 주시거든요. 그 말씀이 평소에 듣던 말씀인데 오늘은 이상하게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는 정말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배 끝나고 나면 항상 몇 분이 말씀하세요. 목사님, 오늘 설교는 꼭 제게 주신 말씀이에요. 어떻게 제 상황과 형편을 이렇게 잘 아세요? 정말 저 끔찍했습니다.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목사님 말씀 듣고 내게 주신 말씀을 하고 내가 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몇 분이 계신 게 좀 아쉽긴 하지만 하여튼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걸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때 레마가 되는 거예요. 레마. 그래서 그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어서 내 삶을 정말 어둠과 악한 흑암의 권세를 몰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망가진 세상, 이 참혹한 세상, 우리의 심령 아무리 노력하고요, 아무리 교육하고 책을 읽고 계몽을 한다고 이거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명상을 하고 수련해도 떠나지 않습니다. 이건 악한 영이 배후에 역사하는 거기 때문에 성령님의 능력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라 외치고 몰아내야 이 참혹한 어둠이 떠나가고 아름다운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열왕기하 칠 장 일 절에 이 아름다운 소식이 선포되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좀 쉽게 풀자면은 곡식 하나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바로 오늘 이 시간에 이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한 사람이 한 달 동안 열심히 노동해서 살 수 있는 곡식이 보잘것없고 하찮은 곡식 한 일 리터 정도 산다고 했습니다. 일 리터, 한 달 월급을 가지고. 그런데 내일 이맘때에, 바로 내일 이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한 달 노동, 노동자의 한 달 월급이 아닌 하루 일당을 가지고 아주 최상품의 곡식가루를 이 리터를 살 수 있고 보리는 사 리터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당을 가지고 비교조차 되지 않은 어마어마한 양식이 쏟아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선포가 엘리사를 통해서 선포가 딱 되어졌을 때 이들이 믿, 믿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눈에 보이는 환경은 인간이라고 할 수 없는 짐승만도 못한 자기 자식을 잡아먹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내일 그런 일이 벌어지는가? 이것을 왕도 믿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것까지는 그럴듯했는데 이것을 입술로 불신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왕의 군대 장관은 그 자기의 내뱉은 말대로 최후로 맞이하게 됩니다. 그 말씀이 열왕기하 칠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것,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왕이 제일 신임하는 군대 장관. 여러분, 이렇게 불신에 가득한 군대 장관을 두고 있는 왕 여호람도 마찬가지 사람. 정말 옆에 사람을 잘 둬야 돼요, 여러분. 사랑하는 원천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곁에 있는 사람이 긍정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복이에요. 집사님 살 수 있어. 집사님 희망이 있어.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라고 믿고 선포하는 사람이 옆에 있어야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는 거지. 야, 하늘에 창이 뻥 뚫리고 음식이 쏟아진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내 헐값에 곡식이 팔리겠느냐. 이렇게 불신의 부정의 말을 내뱉는 사람이 있으면은 같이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대로 어떻게 됩니까? 열왕기하 칠 장 십칠 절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다음날 정말 아람 군대가 다 떠나가고 어마어마한 곡식이 하루아침에 다 들어오게 됐을 때 사람들이 이 곡식을 찾으려고 얼마나 한꺼번에 성문을, 성문 밖으로 나갔겠습니까? 그 어마어마한 백성이 좁은 성문으로 나갈 때 병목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지금도 무슨 공연장 들어오고 나올 때 압사당하는 사고들이 있는데 그때 오죽했겠습니까? 그래서 왕이 하필이면 장관에게 성문을 좀 관리하는 이런 일을 맡겼는데 백성들이 그 말을 듣겠습니까? 장관이고 뭐고 밟아서 죽였다는 거예요. 지키는 질서를 유지하려다가 밟혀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그날에 그 영광을 봤지만 먹지 못하고 죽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에게 축복의 말씀, 기적의 말씀을 주실 때 정말 내 것으로 믿고 아멘하고 받아들이면 참 좋겠지만 그렇게 못할지언정 불신의 말은 절대로 내뱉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거든요. 안 될 거야. 야, 이 나라는 소망이 없어. 우리나라는 소망이 없고 우리 교회도 소망이 없어. 한국의 기독교 소망이 없어. 함부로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희망을 창조하시고 우리 기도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역사하기를 원하시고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고 계십니다. 그것을 부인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처럼 부인하고 부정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다가 그런 고통을 받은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돼요. 저는 믿고 그렇게 될 줄로 믿고 선포했는데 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이 경제적인 문제, 육신의 문제 해결될 줄로 믿고 전 믿습니다라고 기도해왔는데 아멘 했는데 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은 것도 있겠지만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아멘해야 역사가 일어나는 건데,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았는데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믿어버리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소원하는 것들을 내가 먼저 믿어버리고 정욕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정도 살면 좋겠다. 내가 이 정도 부자가 되면 좋겠다. 내가 이렇게 건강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미리 선, 설, 설정을 해놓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는 것이죠. 이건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분명히 주어졌는데 내가 결단하고 행함이 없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심지 않는데 어떻게 열매가 있습니까, 여러분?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누워 있었습니다. 그의 소망은 오직 베데스다밖에 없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그걸 뭐 질문이라고 하십니까? 당연히 제가 낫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집으로 가라. 도무지 믿어지지 않고 앞뒤 순서가 안 맞는 말씀이지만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 말씀이 지금 바로 자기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아멘하고 일어날 때 그가 고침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에요. 아주 오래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제 친구 목사의 형님은 광주경찰청 기동대 사이카, 아주 폼 잡고 살기 좋은 사람. 그렇게 친구가 전도하고 눈물로 전도하고 형님만 예수 믿으면 온 가족이 예수 믿는데 안 믿냐고. 야, 예수, 예수는 내가 나이 많아 죽을, 죽기 전에 믿겠다. 그래, 너나 열심히 신학해서 목회해라. 그러면서 끝까지 나간 분이 암이 걸려가지고 이쪽에 암, 뒤쪽에 암, 뜯어보니 다 말기암이라 다시 닫았어요. 수술도 못하고 떼어내지도 못했어요. 다시 수술을 하려고 해도 수술할 수가 없어요. 왜? 앞뒤가 같이 암이 걸려서 허공에 매달아 놓고 수술할 지경이에요. 그래서 육 개월 시한부를 받습니다. 그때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동생의 인도 따라서 교회를 갔는데 첫날부터 눈물 콧물을 흘리고 회개하는 가운데 내가 이렇게 죽으면 안 되겠다 해서 이제 구원의 확신을 갖게 돼서 교회에 버스가 없으니까 자기가 대형 버스를 사다가 대형 버스 운전을 하면서 무료로 교회 운전을 합니다. 새벽 예배, 낮 예배, 저녁 예배까지, 주일 예배까지 자기 차를 사서 자기가 교인들을 운송하며 봉사를 하는데 일 년이 돼도 죽지 않고 이 년이 돼도 죽지 않아서 집사님이 되니까 주일학교 선생님도 하고 나중에 주일학교 부장님도 하고 재정부장도 하고 지금 그렇게 해서 지금 이십 년째 살고 있어요, 여러분. 할렐루야. 병원에 가서 찍으면 여전히 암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여전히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교회에서 지금 가장 십일조를 많이 드리는 귀한 안수 집사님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음성이 전해졌을 때, 이 사명이 전해졌을 때 아멘하고 붙드는 거예요. 이게 내게 주시는 말씀 붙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명 때문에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두 번째로, 이제 이 아름다운 소식이 내 것이 되었으면 이제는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이 말씀을 아멘하고 그러면 이 양식을 어디서 구할까 하면서 밖으로 나갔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성 안에 들어올 수 없었던 비천한 신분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이들은 성문 어귀에 기거했다고 했어요. 성문 밖입니다. 성 안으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율법으로 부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 안에 있는 가족들이나 친척들이, 이웃들이 먹을 걸 주면은 구걸해서 먹고 사는 불쌍한 인생이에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사람들. 이 성 안에서 가장 비천한 인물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을 사용해서 온 성중 사람들을 먹이시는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루는 이 네, 네, 네 사람의 나병 환자가 생각합니다. 야, 성 안에 다 굶주려 죽게 되어서 우리 양식 못 먹은 지가 언제냐? 이제 우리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자. 여기서 앉아서 그냥 굶어 죽, 죽느냐, 아니면은 저 적군한테 가서 죽이든지 살리든지 마음대로 하십시오 하고 사정해 보겠느냐 해서, 그래도 가만히 죽긴 너무 억울하니까 아람 군대로 항복하려 두 손을 들고 갑니다. 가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냥 진지도 있고 다 있는데 뭐 무기도 버리고 사람들이 다 버리고 도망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큰 군대 소리가 나게 하심으로 기습을 당하는 줄 알고 다 불이 나게 달아나 버리게 하신 것입니다. 한 막사로 들어가니까 음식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거예요. 얼마나 신나게 먹었겠습니까? 오랫동안 굶주렸던 그들이 막 한참을 먹고 또 다른 막사를 가보니까 금은 보석 의복들이 쌓여 있어요. 이걸 가지고 또 정신없이 여기저기 자기 비밀 창고에 가서 다 감춰요. 뭐 어디 감췄겠어요? 기껏 뭐 저기 일곱 번째 나무 밑에 뭐 이런 거 파가지고 이제 감췄겠죠. 한참을 감추고 또 와서 또 먹습니다. 그러다가 가만히 생각하게 된 거죠. 배가 부르고 등 따시고 생각해 보니 이거 큰일 나겠거든요. 지금 성중에서는 자기의 동족 성중, 자기의 친척, 이웃, 가족들은 먹을 게 없어서 자기 자식까지 삶아 먹는 참혹한 지옥 같은 환경에서 살고 있는데, 문 밖에만 나오면 이렇게 먹을 것이 산더미처럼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우리만 누리고 그냥 저들에게 증거하지 않으면 큰 두려움이, 두려움이 온 거예요. 하나님이 벌 내리실 것 같은 두려움이 온 것이죠. 그것이 뭡니까, 여러분? 열왕기하 칠 장 구 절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으신 말씀이죠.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두려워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만 먹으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 이 성중에 있는 너희 동포들을 먹이라고 주신 어마어마한 선물인 것을 깨닫게 되어서 이것을 가지고 성에 가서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날 때는 이 나병 같은, 나병 환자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먼저 만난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먼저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사실을, 복음을 먼저 영접하게 하신 것은 우리만 구원받고 우리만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 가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며 이 땅에서 살다가 지금도 저 사마리아 성중처럼 예수님을 모르고 아름다운 소식을 모르고 정말 처참한 상황 가운데 살다가 저 참혹한 지옥으로 들어갈 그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라고 우리를 먼저 예수 믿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먼저 행복해야 돼요. 우리가 먼저 이 양식을 통하여 만족을 누려야 돼요. 우리가 예수 믿는 즐거움을 먼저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행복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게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이 나병 환자들처럼 먼저 이 주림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주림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얼굴이 다 죽어가요. 안 믿는 사람하고 얼굴 비교하니까 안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 같고 목사님 같고 장로님 같아. 나는 그냥 빼짝빼짝 마르고 시커하고 근심 덩어리야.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겠습니까? 우리 얼굴이 아름다운 얼굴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천사의 얼굴. 그렇다고 해서 강남 아저씨 찾아가는 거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이 얼굴이 해처럼 빛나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저 믿지 않는 사람들, 사마리아 성중의 고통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곳에 오십시오. 여기에 복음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름다운 소식이 있습니다 하면서 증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 믿음의 우리 부모님들 초창기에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지금은 뭐 그럴듯하게 살고 있다 할지라도 과거에 얼마나 힘들었던 적이 다 한 번씩은 있지 않았습니까? 그 고통스러웠을 때, 그 가난했을 때, 멸시받을 때, 희망이 없었을 때, 어찌 보면 그때 우리가 나병 환자들처럼 어차피 죽을 거 주님 앞에 매달려나 보자 하면서 기도할 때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이 초대교회 마룻바닥에 우리 어머니들이 눈물 콧물 쏟으며 기도한 건 뭡니까? 주님, 우리 아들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딸 등록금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남편 직장 주십시오. 쌀 떨어졌습니다. 연탄 떨어졌습니다. 하면서 울부짖으며 기도하다가 우리가 주님을 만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뭐 기복신앙이니 복복이니 구하고 달라고 뭐 기도원 가서 부르짖는 사람들 멸시하듯이 얘기하는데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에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나병 환자들처럼 절박해야 먼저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끔찍한 상황과 형편을 오히려 아름다움 속으로 들어가는 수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믿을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 도무지 극복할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내게 정말 소망의 가느다란 빛이라도 아름다운 소식, 희망의 소식을 주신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어떠한 삶이든지 얼마나 끔찍하고 참혹한 삶인지 저는 모르지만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여전히 아름다운 소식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찬양 한 구절을 통해서도 우리가 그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이 말씀대로 믿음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